오늘은 점심 전에 너무 배가 고파서 아침으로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밥 먹기 전에 음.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 코스트코에서 사온 연어랑 뭐 이거저거.
만들었습니다. 어, 실제로 판사님께서 완벽한 십일자 복근
아, 진짜 힘들어.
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살짝 이렇게 눌러서.
저녁은 스테이크. 음, 맛있어, 맛있어.
영상에서 보여주신 복근 운동 동작들을 싹 다 모아서 십 분짜리로 만들었습니다. 어, 실제로 판사님께서 완벽한 십일자 복근을 유지하기 위해 하고 계신 동작들인 만큼.
음.
고점이 아닌데 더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그런 시절도 있기 때문에 저는 고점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어, 하나.
그릭 요거트, 딸기, 그래놀라, 땅콩버터.
바나나랑 땅콩버터랑 커피.
스푼 이용하셔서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 디시라서 조금 시원하게.
완벽한 십일자 복근을 유지하기 위해 하고 계신 동작들인 만큼 제가 직접
갑자기 요거트 말고 샐러드가 먹고 싶어져서 <laughs> 샐러드를 했어요. 딸기는 이따가 요거트 볼 오후에 만들어 먹을게요. 어, 바나나랑 땅콩버터 먹을 거고요. 계란도 삶고 있어요. 딸기 썰어두고 딴 거 먹기. 엄마가 또 쌈채소를 일 킬로그램를 보내줘서 부지런히 먹겠습니다. 와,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오늘이 제일 힘들었다. 아. 출근 전에 배고파서 뭐 먹는 거 너무 오랜만이에요. 기다릴 수가 없어. 땡꾸. 아우.
일본, 홍콩 포함해서 한국, 대만, 홍콩 전부 다 뭐 남들 가서 뭐 핫하대 그러니까 저도 따라가서 해달라고 했는데.
오늘의 점심, 계란이랑 그릭 요거트 볼입니다.
저녁 연어 샐러드입니다. 잘 익었군. 점심은 명란 아보카도 덮밥을 할 거고요. 음, 김이랑 계란 준비 또 해야겠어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보카도 <laughs> 하나 다 넣었어요. 배고파. 저녁은 점심을 많이 먹어서 배가 별로 안 고픈데 운동 가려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요거트를 먹습니다. 힘들어.